주제가 좀 상당히 특이합니다.
잘 안 들리는데요.
아, 예. 괜찮습니까? 예.
그게요.
이승만 대통령하고 이 체코슬로바키아의 그 초대 대통령인 그 마사리크 교수와의 그 비교인데, 저도 그 오래전에 이 마사리크하고 이승만의 관계를 조금 생각해 본 적은 있었습니다. 분명히 관련이 있다 했는데, 오늘 발표해 주실 연세대 경제학부의 그 명예교수이신 그 김학은 교수께서 이걸 착안을 하셔가지고 논문화했어요. 상당히 많은 자료를 조사를 했고, 그래서 앞으로 그 이승만 연구에 상당히 그 도움을 주실 거로 생각합니다. 이 김학은 교수는 이제 갓 그 연세대학에서 이 정년퇴임을 하셨는데, 그 서울대학하고 미국의 피츠버그 대학에서 경제학으로 박사학위를 한 다음에 연세대 경제학과 교수를 쭉 계셨던 분입니다. 그런데 이 경제학 전공자인데도 불구하고 오래전부터 이제 이승만 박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그 전에 이 이승만 연구에 도움이 되는 중요한 그 작업을 하나 하신 게 있습니다. 그게 우리나라의 그 이 세브란스 병원 하게 되면은 우리 근현대사의 상징인데, 이 세브란스 병원사를 쓰셨어요. 그래서 그 연세대 의대 쪽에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, 또 거기 세브란스 그 병원과 관련된 분들이 전부 이승만 박사하고 관련된 사람들인데, 가장 대표적인 것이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 에비슨 박사입니다. 이 에비슨 박사가 이승만하고 참 많은 그 관계를 가진 분인데, 이것 등등 해서 아주 이승만을 본격적으로 이렇게 연구하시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정말 이 이승만 연구에서 이 100만 대군을 얻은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김학은 교수를 모시려고 합니다. 이제 교수 출신이니까 아무래도 좀 아카데믹하게 되긴 되겠지만은 아마 다 여러 선생님들하고 소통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 그 김학은 교수 소개하겠습니다.